하나란 이름의 아주 평범한 대학생은 강의실에서 우연히 만난 신비로운 한 남자에게 반하게 되어 둘은 곧 사랑에 빠지게 되었고 여느 커플들처럼 데이트도 하며 평화로운 일상을 보냈는데 어느 날 그의 한마디에 하나의 인생이 송두리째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그를 사랑했던 하나는 그의 모든 것을 받아들여 첫 아이인 유키를 임신하게 되고 시간이 흘러 둘째 아이인 아메까지 맞이하며 행복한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는요. 비가 장대처럼 쏟아지던 날 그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해주지 못함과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비밀을 가진 자신이 원망스러웠지만 그가 남겨준 소중한 아이들을 보며 삶의 의지를 다잡습니다. 그럼 오늘의 애니메이션 늑대아이 시작합니다. 늑대? 아이? 어떻게 보면 너무 뻔한 소재였던지라 개봉 전부터 기대의 목소리와 우려의 목소리가 들려왔던 애니메이션 영화였는데요. 티저 영상을 봐도 뭐 색다른 것 없이 그냥 성장 스토리겠구나 하는 이야기뿐이었죠. 그렇게 대중들의 기대감이 점점 식어가고 있던 찰나 두둥 드디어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개봉하고 말았습니다. 네, 역시나 호불호가 아주 확실히 갈리는 애니메이션으로 먼저 긍정적인 댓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개봉 때 보고 왔는데요. 정말 너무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정말 좋은 작품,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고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정적인 반응도 봐야겠죠.
저 할아버지는 왜 자꾸 웃지 말래? 짜증나게.
영화를 보고 나니 기분이 우울해지네요.
역시 전작 시간을 달리는 소녀나 썸머워즈를 기대하고 관람한 사람들에게는 심심한 전개와 반전 없는 스토리 자체가 마치 신인 감독이 제작한 첫 영화를 보고 온 듯한 느낌을 들게 했고, 잔잔한 성장 스토리를 좋아하던 관람객들에게는 가슴 찡한 여운을 남겨주었죠. 그중 가장 재밌었던 댓글 하나를 살펴보자면,
고등학생 딸내미랑 보고 온 아빠인데 이런 장면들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 못했습니다.
네, 이 작품은 워낙 현실적인 스토리를 담고 있기 때문에 주인공 하루의 일상을 필터 없이 보여주었다는 이웃집 토토로는 미야자키 감독의 어린 시절을 그대로 반영해 연출한 영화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늑대아이 역시 호소다 마모루 감독의 가슴 아픈 개인사가 담겨있다고 합니다. 호소다 감독은 결혼한 지 오 년이 지났지만 부부 사이에 그토록 원하던 아이가 없었는데요. 동년배의 지인들이 아이들을 키워가는 것을 바라보며 부럽기도 하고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면 한편으로는 마음이 안 좋았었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늑대아이는 호소다 감독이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을 때 구상한 작품으로 자신도 아이를 키우고 싶다는 바람이 이 작품 속에 고스란히 담겨있으며 현실 속에서는 육아 경험이 전무했기 때문에 작품 속의 하나는 호소다의 이상적으로 그려졌다고. 또한 전작이었던 썸머워즈가 개봉되기 두 달 전 어머니를 잃는 슬픔을 겪었었기 때문에 늑대아이라는 작품을 준비하면서 과연 우리 엄마는 나를 키우면서 행복했을까 아니면 불행했을까 라는 의문을 품게 되었고, 이런 불안정했던 마음 또한 작품 속에 고스란히 스며있죠. 호소다 감독의 간절함이 하늘에 닿았던 것이었을까요? 경축 이후 호소다 부부는 자식을 얻게 되었고 자신의 육아 경험을 바탕으로 괴물의 아이라는 작품을 제작하기도 했다고. 작중 유키가 늑대로 변하지 않는 주문이라고 매번 외치던 이 말은 일본의 유명 각본가인 오쿠데라 사토코의 동요에 등장하는 가사로, 사토코는 우연히 아이들이 약속을 할 때 뒤에 붙이던 말을 듣게 되었고 그것을 그대로 반영해 이런 동요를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작중 가장 중요 인물이었던 이 등장인물 이름도 없고요. 어디서 살다 왔는지 태어난 곳은 어딘지 알려진 정보가 하나도 없죠. 두둥. 그는 백 년 전 멸종했다고 알려진 일본 늑대의 후예로 하나와의 아이들이 태어나기 전까지는 마지막 남은 늑대 인간이었으며 평생을 아무도 모르게 숨어 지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는 행복한 나날들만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갑자기 죽게 되었죠. 그는 왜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버린 걸까요? 가장 유력한 가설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늑대의 수명설. 야생 늑대의 수명은 보통 오 년 정도이고 시설에서 사육하는 늑대들은 십오 년 정도라고 합니다. 그가 늑대로 얼마나 살았는지 또는 인간으로서의 나이도 불분명했기 때문에 그저 수명이 다해 죽음을 맞이했을 거라는 이야기도 있다고. 덧붙여서 늑대는 자신의 인종을 보이지 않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가 죽기 전 문 앞에 식료품과 지갑을 둔 이유가 자신의 수명이 다했음을 직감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이야기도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냥꾼에 의한 저격설. 그가 죽음을 맞이한 장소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도시 한복판이었는데 평소 같았으면 산속 깊은 곳에서 사냥을 했겠지만 출산한 지 얼마 안 된 하나에게 서둘러 영양식을 먹이려 했던 건지 이렇게 개방된 환경에서 사냥을 하다 사냥꾼에 의해 죽음을 맞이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있다고 하죠. 마지막 사고사로 인한 죽음설. 사고 현장에서는 꿩의 깃털말이 흩날리고 있었다는데 이것은 꿩을 사냥하고 있었다는 확실한 증거이고 어떠한 사고로 인해 수로 밑으로 떨어져 익사를 했을 가능성과 아니면 그 충격으로 인해 사고사로 죽었을 수도 있다고 하죠. 만약 그가 살아있고 하나와 두 아이들을 기를 수 있었다면 과연 어떤 엔딩을 맞이했었을까요? 비가 쏟아지던 날 죽은 남편을 앞에 두고 오열하는 하나의 모습은 정말 잊혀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갓등작 중에서도 등작인 늑대아이는 제 기준 정말 흠잡을 곳이 없... 아, 있습니다. 바로 설정 오류인데요. 이 장면을 보시면 다섯 살 유키의 늑대 모습이 약 삼 개월 정도로 볼 수 있는 크기의 늑대 모습이었는데 작중 후반 폭우가 쏟아지던 그 순간 열 살이었던 아메 늑대 모습은 엥? 이렇게 큰 성체라고요? 다섯 살 유키의 늑대 모습에서 자연스럽게 넘어갔더라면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되는 크기가 맞는 거였지만 이건 뭐 급성장도 아니고 소설판에서는 대놓고 지금까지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커다란 늑대로 묘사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주인공이라지만 앞뒤가 도통 맞지를 않네요. 또 있습니다. 아메하면 떠오르는 고구마 백 개 먹은 듯한 장면. 비가 오고 태풍이 몰아치던 날 아메가 하나를 등진 채 산속으로 터벅터벅 들어갔는데 이 장면이 아주 아주 많은 의문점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아메는 자신이 존경하던 여우 선생님이 죽게 되자 여우 선생님이 하던 역할을 누군가는 대신 해야 한다라며 어머니를 위기에 빠뜨리면서까지 기어코 산속으로 향했죠. 하지만 사실 여우도 늑대도 최상위 포식자가 아니라고 합니다. 특히 여우는 도마뱀, 토끼, 쥐 등의 중소형 동물들의 천적이지만 곰 같은 중대형 동물들에게는 한낱 먹잇감에 불과하고요. 늑대 역시 무리지어 사는 동물인데다 일본 늑대는 이십 세기 초에 이미 멸종되었었기 때문에 여우와 마찬가지로 중대형 동물들에게 있어 우위를 차지하는 위치가 아니었다고 하죠. 한마디로 굳이 산을 갔어야 했나. 음, 음. 그렇게 아메를 힘겹게 따라가던 하나는 이런저런 험한 꼴을 당하다 산속 한복판에 쓰러지고 마는데 우리의 패륜 아 아니 아메는 하나를 마치 처음부터 다 지켜보고 있던 것 마냥 태연하게 나타나 병원이 아닌 주차장에 덩그러니 내버려두고 갑니다. 인성 실화인가요? 작중 엔딩 크레딧에 흘러나오는 이 오에스티는 바로 어머니의 마음인데요. 이 가사 속에는 죽은 늑대의 아버지의 이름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 그의 이름은 단 한 차례도 언급된 적이 없기 때문에 더욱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었죠. 이 가사를 집중해서 들어보면 꽃을 뜻하는 하나의 이름과 눈을 뜻하는 유키, 비를 뜻하는 메이가 포함되어 있으며 나머지 바람과 구름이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그의 이름이 바람이나 구름이 아닐 것이라는 추측이 있다고 합니다. 늑대아이는 이웃집 토토로를 오마주한 작품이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호소다 감독은 가장 존경하는 인물 일 위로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을 꼽았다는데요. 미야자키 감독의 많은 작품 중에서도 이웃집 토토로를 가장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건가요? 두 작품 다 드라마틱한 사건을 억지로 끌어내지 않으면서도 그때 그때 일어나는 일들로 전체적인 스토리를 채우고 있죠. 특히 하루네 가족이 처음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을 때 마치 이웃집 토토로의 사츠키 자매를 떠올리게 했다는, 뭐 엄밀히 말하자면 전체적으로 오마주했다기보단 팬심이 듬뿍 담긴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호소다 감독은 이 작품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전 작품들이 마치 기름진 중화요리였다면 늑대아이는 깔끔한 메밀국수를 떠오르게 하고 싶다고요. 오늘 이렇게 늑대아이의 오십 가지 티엠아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초등학생 시절 학교에서 보았을 때 혼자 훌쩍거렸던 기억이 솔솔 나는 것 같습니다. 늑대아이의 오십 가지 티엠아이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로 고고싱, 좋아요, 구독도 고고싱, 알람도 잊지 않으셨죠? 잠깐! 아직 모노노케 히메의 오십 가지 티엠아이를 안 보신 분들은 여기를 눌러주세요. 매주 까까단 커뮤니티에 애니메이션 투표를 진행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